남편과 싸우고 나서 며칠째 각방을 썼다.
No, you get out. No, you did.
말 한마디 하지 않았고 마주치는 일도 없었다.
Yes, I saw that. No, no.
싸우고 난 후에는 매번 이런 식이다. 어쩔 때는 일주일 동안 말 한마디 하지 않거나 마주치는 일 없이 각방을 쓰기도 했다. 하지만 오래가지는 않을 것이다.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남편은 조금씩 내 화를 풀어줄 것이고 나는 마지못해 화를 푸는 것처럼 그렇게 또다시 우리는 일상으로 돌아갈 것이다. 퇴근을 하고 집에 돌아와 보니 집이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었다. 우리는 일하는 시간대가 달라 언제나 청소를 서로에게 미뤘다. 깨끗해진 집을 보아 남편이 화해하고 싶다는 뜻인 듯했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따뜻한 아침밥이 식탁 위에 올려져 있었다. 음식까지 하다니 결혼하고 나서는 처음 있는 일이었다. 왠지 기분이 좋았다. 남편과 화해할까도 생각했지만 나는 조금만 더 남편의 애를 태우기로 했다. 그날 밤 잠을 자고 있는데 방문이 열렸다. 나는 살짝 잠에서 깼지만 남편을 받아주지는 않았다.
Get out.
아직 이야기할 기분 아니라며 문을 닫아달라는 내 말에 남편은 고민에 빠진 듯 열린 문틈에 서 있었다.
Get out!
나가달라고 다시 한번 내가 짜증스러운 말투로 소리치자 그제서야 문이 닫혔다. 다음날 퇴근을 하던 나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편의 전화를 받았다. 받을까 말까 고민하던 중 더 이상 남편을 무시하는 건 힘들겠다 싶어 전화를 받았다.
괜찮아?
뜬금없이 괜찮냐니 무슨 말일까?
우리 아파트에 살인사건이 났던데 문단속 잘해. 정신병자 남편이 와이프를 칼로 죽였대. 그 남편이 심한 결벽증이 있었나 봐. 아직 잡히진 않은 것 같은데. 난 지금 싱가포르야. 싸우자마자 급하게 출장 와버려서 이야기도 못하고 왔네. 그래도 당신이라도 전화 좀 하지. 일주일이나 연락 안 하다니. 대단하다 정말. 아무튼 내가 사과할게. 내일 출장에서 돌아가니까 그만 화 풀어. 그리고 문단속 잘해. 누가 문 두드리더라도 절대 열어주지 말고.
남편은 출장을 일주일간 가 있었다고 했다. 그렇다면 지난 일주일간 청소와 밥을 하고 지금 샤워실에서 나오는 저 남자는 과연 누구일까?